구약에 보면 원래 의미의 십일조라는 건 불우한 이웃들 도우라는 겁니다. 본질이. 삼 년마다 한 번씩 십일조 해가지고 불우한 이웃 도와라. 돕는 데다도 쓰고, 요즘 같으면 목사님들, 당시 이제 레위지파, 그쪽은 소득이 없으니까 그쪽에도 좀 보태고, 원래 십일조 걷어서 교회 살림에 보태는 것도 원래 맞아요. 구약적으로. 다만 그 얘기할 때 꼭 불우이웃 도와라까지 같이 얘기하고요. 그리고 십일조 걷어가지고 가족들한테 쏴라고 돼 있어요. 가족들을 성전에 데리고 가서 성전에서 가족들한테 먹여라. 그러면 하느님이 쏘시는 게 되잖아요. 이해되세요? 그 사막에서 떠돌 때 말고요. 우리가 제대로 이제 성전도 세우고 하면 그때는 이렇게 하라고 돼 있거든요. 가족들 데리고 가서요. 십일조 돈으로요. 바치라고 안 돼 있어요. 쏘라고. 가족들한테 하느님이 쏜다 하고 행복하게 맛있는 거 먹으라고. 그 대신에 삼 년에 한 번 정도 십일조 거둔 거는 불우이웃들 돕는 데랑 그리고 성직자들 생계 돕는 데 쓰라고. 여러분 회식하세요. 하느님이 쏜다. 그러니까 계속 성직자들한테도 계속 지원하라고 돼 있질 않아요. 지원하라는 거는 언제죠? 성전 세우기 전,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그때는 성직자들한테 바치라고 돼 있어요. 근데 앞으로 너네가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면 이렇게 하라. 이게 대합리적이에요, 나름.